정리를 하자면요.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들은 중대형 지식산업센터들이 한 군데 모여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거고요. 그 안에서는 제조용 공장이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섹션 오피스들이 있고요. 섹션 오피스에 정말 틈새 상품이 소호 오피스와 라이브 오피스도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 공사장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의 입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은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 어떤 것들이 있죠? 구리 갈매 금강 펜테리움, 구리 갈매 서영 아너시티, 구리 갈매 현대 스칸센, 구리 갈매 현대 테라타워, 그리고 구리 갈매 휴밸라인, 요 5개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의 상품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의 상품을 분석하려면 다른 곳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와 어떻게 다른지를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비교군으로 저희가 별내 신도시와 갈매 신도시를 꼽았습니다. 별내 신도시에는 지식산업센터가 동광 비즈타워, 에이스 하이엔드타워, 그 다음에 별내 파라곤타워 요렇게가 이미 완공이 됐고요. 그 다음에 현대 그리너리 캠퍼스가 공사 중에 있고요. 별내 디퍼스트가 분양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다산 유승 블루웨일 1차랑 2차가 있고요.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요렇게가 진건지구에 있고요. 이미 입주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다산 DIMC 테라타워는 지금지구에 있고요. 여기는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입주를 할 예정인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 그 다음에 분양을 하고 있는 다산 엠큐브 스퀘어, 이렇게 5개를 비교 대상군으로 삼았습니다. 갈매 신도시는 아시다시피 금강 펜테리움 IX타워가 이미 입주를 하고 있고요. 서영 아너시티가 올해 12월이나 내년 1월에 입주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 클러스터 스칸센은 23년 한 4월에서 5월 정도에 입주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현대 테라타워 같은 경우는 23년 12월 정도, 그 다음에 휴벨라인은 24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들이 별내 신도시와 다산 신도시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와 어떤 것들이 다른지, 상품의 특징은 무엇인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첫 번째로는요. 자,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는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들은 이렇게 중대형 지식산업센터예요. 하나하나가 면적이 작지 않습니다. 연면적 3만 평 이상이 되는 지식산업센터 5개가 한 곳에 모여서 클러스터를 형성하고 있어요. 클러스터라는 거는 여러 업종들이 필요한 같은 업종들이 모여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게 모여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를 보면 금강 IX를 중심으로 서쪽으로는 스칸센과 아너시티, 남쪽으로는 현대테라타워, 동쪽으로는 휴밸라인, 이렇게 5개의 지식산업센터가 한 곳에 모여서 있습니다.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이게 입주를 하는 입주기간에는 한순간에 공급이 많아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급이 많고 그러면 수요가 못 따라주니까 가격이 임차료도 내려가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2, 3년 정도 지나서 안정화가 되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요. 예를 들게요. 금강에 있는 왕타칫솔 같은 엄청 큰 제조형 기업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왕타칫솔 같은 경우가 들어오면 왕타칫솔의 협력사들이 아너시티로 들어온다던가 현대테라로 들어온다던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아너시티에 있는 엄청 큰 제조용 공장이 들어온다 그러면 아너시티와 관련된 그 제조용 공장의 유관 기업들이 금강에 들어오고 휴벨라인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서로 서로 연관을 주고 그 연관된 기업들이 모이게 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2, 3년 정도 지나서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들이 안정화 단계에 들어오면 요 시너지 효과가 엄청 크게 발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구리 갈매라는 곳의 지식산업센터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질 거예요. 요런 시너지 효과가 있는 데가 서울에 어디 어디가 있냐면은요. 서울을 중심으로 가운데는 성수동이 있을 거고요. 남쪽으로는 문정동이 있을 거고요. 서쪽으로는 가산동이 있을 거고요. 있어요. 근데 이제 동쪽으로는 요 정도의 시너지가 들어있는 지식산업센터 군들이 없어요. 그거를 갈매 지식산업센터 이 클러스터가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안정화가 됐을 때는 정말 좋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 갈매 지식산업센터들은 제조형 중심의 지식산업센터예요. 드라이브인, door to door가 가능한 제조형 공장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어요. 별내 같은 경우는 가장 큰 규모가 파라곤 타워인데, 파라곤 타워는 섹션 오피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산 같은 경우는 지금 지구의 DIMC나 프리미어 갤러리 같은 경우는 섹션 오피스 위주로 구성이 돼요. 그리고 진건지구의 프리미어 캠퍼스 같은 경우는 제조용 공장이 있지만 그 제조용 공장에 차가 바로 진입할 수는 없어요. 드라이브인이 안 됩니다. 그러나 갈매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들은 모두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drive-in, door to door 형식으로 구성된 제조용 공장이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갈매 지산의 금강 같은 경우는 총 10층 중에 지하 2층부터 5층까지가 드라이브인 제조용 공장이고요. 아너시티도 10층 중에 지하 4층부터 4층까지가 제조용 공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현대 스칸센 같은 경우도 지하 2층부터 5층까지가 드라이브인이 가능하고요. 현대테라는 특히 제조용 공장의 비중을 지상 8층까지로 올렸어요. 그래서 총 10층 중에 지하 2층부터 8층까지가 제조용 공장입니다. 휴밸나인 같은 경우는 지하 3층부터 2층까지가 드라이브인이 가능하고요. 출입 차량은 다 2.5톤까지는 무난하게 입출입이 가능하고요. 금강 같은 경우는 높이의 제한은 조금 있지만 5톤까지도 입차가 가능합니다. 층고들은 보통 이제 6m 기준으로 대부분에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구리갈매 지식산업센터는 제조용 공장에 특화되어 있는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리 갈매를 제외하고도 경기도 동북부, 경기도 동쪽 이쪽에서 이제 제조용 공장을 하시려는 분들은 구리 갈매로 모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게 굉장히 특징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특징으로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양한 틈새 상품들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통 제조용 공장을 제외하고는 섹션 오피스라 그래서 전용 면적 10평에서 20평 정도 되는 섹션 오피스 사무실들이 이제 지식산업센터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당연히 구리 갈매에도 이런 섹션 오피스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섹션 오피스를 제외하고 일부 건물에 정말 독특한 오피스들이 들어옵니다. 첫 번째로는 서영 아너시티의 소호 오피스가 들어옵니다. 소호 오피스는 보통 전용 면적 한 3평에서 4평 정도 되는 거고요. 1인에서 3인을 위한 초소형 업무 공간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3, 4평 정도 되는 공간에 복층으로 구성된 사무실이고요. 그래서 요즘 1인 기업들 많이 있잖아요. 1인 기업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1인 기업들은 섹션 오피스 10평보다 월세도 저렴하고 관리비도 저렴하겠죠. 굉장히 안성맞춤인 상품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현대 테라타워 같은 경우는 오피스 공간, 그리고 복층 공간, 그리고 이 안에 화장실까지 들어간 라이브 오피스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라이브 오피스는 업무와 그 다음에 또 뭐죠? 주거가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오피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업무를 보는 공간에서 생활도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수요들도 요즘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특화된 이런 라이브 오피스도 구리 갈매에는 이런 상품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품들을 찾으시는 분들, 당연히 제조용 공장을 찾으시는 분들, 오피스를 찾는 분들, 소호 오피스를 찾는 분들, 라이브 오피스가 필요한 분들 다 구리 갈매 안에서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요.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들은 중대형 지식산업센터들이 한 군데 모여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거고요. 그 안에서는 제조용 공장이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섹션 오피스들이 있고요. 섹션 오피스에 정말 틈새 상품이 소호 오피스와 라이브 오피스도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업무 공간들을 찾으시는 분들은 당연히 공사장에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공사장은 금강 IX타워 유니콘 부동산과 협력해서 여러분들을 이 구리갈매 지식산업센터 가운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구리갈매 지식산업센터 매매, 전매, 임차, 임대 하실 분들은 금강 IX 유니콘 부동산 또는 공사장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